이상하게 우는 소리에 가보니 네일의자 및 흡진기 구멍에 목이 끼었어요. 당황스러웠으나 침착하게 머리를 빼주려고 노력했어요. 천장 높이가 60cm도 안 되어 어정하게 엎드린 자세로 하느라 힘들었어요. 묘생 최고 위기의 순간입니다. 고양이가 워낙 유연하니까 최선을 다해보자고 하고 노력했습니다. 다행히 탈출 성공.
진짜 어이가 없네.
무사히 나와서 바로 구멍을 막았습니다. 레와 파가 집에서 낮잠 중이죠. 레와 파를 샵으로 데리고 왔더니 레가 부모 형제를 못 알아봐요. 미에게도 냥펀치를. 엄마가 레를 다독여서 기억하게 하려 하네요. 갑자기 레가 파한테도 냥펀치를. 집사가 레를 진정시키려 사냥 놀이를 계속 해주고 있어요. 솔한테도 냥펀치를. 이 와중에 엔젤이 미나한테 애정 표현했다가 거절 당하네요. 레가 계속 탐색하고 적응하려 해요. 다행히 적응을 했어요. 4개월이 다 돼가는데 아직도 젖을 먹고 있어요.
머리 받고 미가 엄마 쭈쭈를 오랫동안 먹고 있네요. 1시간도 넘게 먹고 있어요. 잡아당겨도 막무가내예요.